혼자 해? 응, 알았어. 어, 어, 어. 혼자 해, 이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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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심이라. 아이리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 처음부터 복 있는 사람부터 얘 혼자 이제 하도록 하겠어요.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교만한 자들의 자리에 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시편 1편 1절에서 2절 말씀. 어떻게 그렇게 잘해? 그루브가 있어요, 애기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네, 이 말이 녹음이 안 될까봐 제가 이 모양만 크게 해줄게요. 네, 우리는 다 들리는데 그쪽에서는 시끄럽게 들릴 것 같아서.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들고 하래. 나를 너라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요한복음 15장 9절 말씀. 아유, 잘한다. 어떻게 이렇게 잘해? 다 알아듣는 것처럼. 제가 이 소리가 얼마나 시끄럽게 나오는지 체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저는 입모양만 하겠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마태복음 6장 33절. 아기 잘한다. 응. 나도 이제 <laughs> 그래, 필요할 때는 들고 하라고 그러고 필요 없으면 놔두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어떤 거? 읽어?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 기도하지? 기도하지? 너도 기도하는 거야. 기도. 하나님께 아뢰라. 어떻게? 이거 크게 해? 크게 해주라고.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빌립보서 4장 6절.
오빠,
오빠네. 오빠가 기도한다. 뭐 아픈가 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 1절 2절.
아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버지, 아빠, 아야,
여호와는 하이리 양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양, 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23편 23편 1절에서 2절 말씀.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 할 때 주의 말씀은 내 발에. 이게 등이지, 등. 이거 등이에요. 등. 빛. 그지야? 빛이야. 주의 말씀은.
미키,
<clears throat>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주의 말씀은 그 놔두래. <laughs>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하이리가 지금 찬미하면서 예수님 따라가지요? 아이고 예쁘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맞아.
아멘.
아멘.
아멘. 그 다음, 아유, 사랑하는 자들아. 아이고, 하일이 좋겠다. 풍선처럼 날랐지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사랑, 하트, 면멍이, 개, 고양이다, 고양이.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자는 하나님을 알지. 멍멍이, 냐옹이지. 이는 하나님은 사랑, 사랑, 사랑. 하나님은 사랑, 사랑, 사랑 이심이라. 그렇게 했어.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할머니도 이렇게. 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요한복음 3장 16절.
엄마,
오빠, 응아, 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거북이, 거북이 하려니라.
엄마,
코끼리, 거북이, 악어 다 있네. 얼룩말, 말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펭귄, 예. 에베소서 6장 1절. 자녀들아 주 안에서, 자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엄마 아빠 다. 하이리야, 하람이 오빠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6장 1절 말씀.
아빠, 엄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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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애기, 애기,
하이리, 하이리. 아멘, 아멘, 아멘.
애바,
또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애기,
하이리, 하이리 언니도 있고, 그지? 너는 마음을 다하여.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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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다하고, 에베소 6장. 아이고, 아이고야. 너는 마음을 다하고, 그래서 하라고 하는 건데. 너는 마음을 다하고, 어머니야, 너는 마음을 다하고 여기 있어.
엄마,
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응.
에베소서 6장 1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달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글.
아멘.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아멘. 네 뜻을 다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와 말씀. 바이바이. 사랑해요. 바이바이.